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나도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안녕하세요. 내가 없어져 볼게. 장인 얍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번에 rework가 된 발가락 분쇄기를 어떻게 사용하고 계시나요? 저는 이제 그암은 발분, 다르키는 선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 녹화를 하다가 오디오가 녹음이 안 됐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아니, 녹화를 했는데 어떻게 오디오만 녹음이 안 됨? 님 허접임? 하시면서 믿지 않으시겠죠? 그런데 그 놀라운 일이 도그 웹, 예, 개망했어요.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뭔가 <laughs> 고요하죠? 예, 진짜 오디오가 녹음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오디오가 좀 비는 부분은 제가 입으로 효과음을 낼 거니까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 저는 오늘도 칼부 스타트를 하려고 대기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적팀의 딩거가 포탑 설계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거 가면 점멸은 뺄 수 있겠다 싶어서 top으로 왔습니다. 부시에서는 리븐이 나왔고 포탑 쪽으로 도망가던 딩거는 케인을 만나 밑으로 도망을 갔죠. 그렇게 1렙에 딩거의 점멸을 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 후에는 카정을 당하기 전에 칼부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적팀의 미드 요네가 칼부 정찰을 하고 있더라고요. 요네의 Q는 가볍게 피해주고 촤촤 평타. 그렇게 요네를 참교육해주면서 변신 게이지는 벌써 1시. 노루 유튜브 좋아요 누를 시간이죠. 제가 jungling을 하고 있을 테니까 좋아요 누르고 와주세요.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칼부 스타트를 하고 레드까지 먹고 있었는데 요네가 제 위치를 발견한 만큼 짜오도 제 레드에 들어와서 카정을 하고 있었어요. 와, 근데 우리 팀이 진짜 고맙게도 레드를 봐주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점멸을 뺀 딩거를 우리 리븐 형이 퍼스트 블러드 솔kill을 냈어요. 오랜만에 초반부터 기분 좋은 스타트죠. 그 후에 저는 무난하게 jungling을 해주는데 딩거가 top에 와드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나 케인인데? 일로 가면 어떻게 막을 건데? 딩거의 점멸이 초반에 빠졌기 때문에 계속 괴롭혀줍니다. top에 건방진 챔피언을 가지고 온 대가죠. 하지만 그 순간 짜오도 놀고 있는 건 아니었죠. 룰루가 진솔kill을 냈고 오케이 했누? 짜오는 bottom gank을 찔러 제라스를 잘라냈습니다. 게임 초반 케인은 top 위주로, 짜오는 bottom 위주로 게임을 풀어나갔죠. 짜오가 bottom에 힘을 실은 만큼 케인도 부지런히 움직여야죠. 칼부를 먹어주고 돌거북도 먹어주면서 상체에서 할 수 있는 성장 차이를 냈습니다. 그 후에 bottom 역gank을 왔어요. 짜오 동선이 뻔하죠. 또 bottom 올게 뻔했기 때문에 땅굴 갱킹을 시도했고 짜오와는 렙차가 났었죠.
제라스 이 맞추는 촤촤. 이건 운명. 와촤. 학살의 현장에서 난 노랑이 좋겠군. 띵. 아군만 당했습니다. 와촤. 유쾌하게. 제라스 W로 짜오 우리 팀도 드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짝반짝 창. 아군만 또 당했습니다. 후후해 후후하 우후하하. 비스킷 먹어주는 소리. 우걱우. 전멸평타 촤촤. 어우, 룰루 겨우 가고 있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게 룰루를 마무리하고 돌아가는데 진이 죽어있더라고요. 그리고는 제 핑을 엄청 찍길래 내가 뭐 잘못했나 싶었는데 그냥 자기가 딜교환을 하다가 1대1을 져놓고선 저한테 감정적인 핑을 찍은 거죠. 하, 이게 또 내 탓이야? 진짜 정글 너무 섭섭해. 아무튼 저는 룰루를 잡아내고 바루스를 잡으러 왔습니다. 이 스킬로 접근을 하면 바루스가 쫄프를 쓸 수밖에 없죠. 평타 Q 강철가시 채찍으로 제압골드를 먹어주고 죽었습니다. 만 5레벨 그림자 암살자? 와, 이거 예상 못했는데? 미쳤다. 진짜 시작은 또 지금부터죠. 5레벨의 그림자 암살자로 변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트페가 짜오의 갱에 당해 죽어있더라고요. 제가 못 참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말도 안 되는 억까로 정치질을 당할 때, 다른 하나는 적팀의 요네가 5렙 그림자 암살자 앞에서 어둠의 수확이 떠있을 때. 이건 못 참지. Q로 접근한 뒤에 W로 써주면 요네가 이 스킬로 회피하는데 너 그러면 돌아와야 되는데? 일로 와, 평타. 그러면 위에서 짜오 내려오잖아. 아, 이건 참지. 말을 하지, 옆에 짜오 있다고. 나 분노 조절 잘해. 거의 나르 원챔이야. 그렇게 정신을 차려보니 칼날부리를 먹고 있었어요. 칼날부리를 먹은 저는 6레벨을 찍었죠. 빠른 시간 그리고 빠른 레벨에 그암이 된 저는 이 스노우볼을 굴릴 곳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마주친 바루스. 옆에 룰루가 있었지만 침착하게 스킬을 맞춰주면서 진, 제라스와 연계를 했죠. 그렇게 깔끔하게 바루스를 잡아내는데 성공을 하고 죽었습니다. 아니, 짜오형 진짜 겁나 세더라고요. 그래도 제압키를 다른 챔피언이 아닌 룰루에게 주면서 불행 중 다행이었죠. 그 후에 저는 전령을 먹고 top으로 왔습니다. 뭐 딩거 정도는 쉽죠. 스턴에 걸렸지만 궁극기를 사용해주면서 마무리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전령을 풀어주면서 압박을 했고, 딩거가 순간 폭딜이 좀 세가지고 이 스킬 잘못 맞으면 오히려 죽거든요. 그렇게 그냥 딩거의 궁을 빼는데 만족하면서 포탑골드를 혼자 먹었어요. 달아. 그런데 그 하이머딩거 있죠? 미드로 나왔다가 top으로 나왔다가 bottom으로도 나오는 그 딩거. 그 딩거가 이번에는 top으로 나왔는데 top에다 텔포를 탄 거예요? <laughs> 이건 진짜 못 참지.
E로 접근한 뒤 WQ 강철가시 채찍으로 minion을 먹어준 다음 딩거한테 평타 한 대 때리면 리븐이 알아서 마무리를 하고 포브를 먹으면서 순식간에 성장을 한 뒤 11분에 발가락 분쇄기를 사주고 바로 mid로 달려온 다음에 요네에게 점멸 WQ 발가락 분쇄기 파란 강타 평타 두 대를 더 때려준 다음에 궁극기. 와, 근데 요네 나랑 3레벨 차이였네. 그렇게 요네를 적당히 때려준 뒤 칼부 카정을 당하기 전에 칼부를 먹고 있으면 리븐 형이 언제 왔는지 여기까지 와서 요네를 잡아줬고 리븐 형이 계속 밑에 있는 상황. 와, 이 top 빅라인 어떡하지? 이거 케인이 먹을 수밖에 없겠는걸? 아, 진짜 너무 헤이문 달아. 그렇게 정신을 차려보니 bottom 교전에 합류를 하고 있었어요. 교전에 합류를 한 저는 딸피 바루스를 손쉽게 마무리하고 옆에 있던 짜오도 진과 함께 잡아줬습니다. 근데 짜오가 성장을 잘해서 그런지 쉽게 죽지 않더라고요. 야, 역시 짜오는 짜오다. 하지만 Q 발분으로 제압골드 650원을 먹었습니다. 그렇게 상황이 마무리될 줄 알았는데 요네와 트페가 합류를 했습니다. 우리 트페가 요네를 물었죠. 노랑이 좋겠군. 띵. 저는 요네의 궁극기를 의식하면서 W로만 poking을 했고 kill각이 나온 것 같아서 Q, 밟은 파란강타 평타로 요네까지 잡아내면서 학살 중이었죠. 하지만 이렇게 유리할 것만 같았던 게임은 용을 먹고 요네를 잘라내고 잘 큰 짜오까지 손쉽게 잡아내면서 진짜 유리했고 <laughs> 그 유리함을 바탕으로 bottom dive도 손쉽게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루스가 멀리 도망을 갔죠. 하지만 이 정도 거리는 잘 큰 발분 케인한테 kill각이라는 거 아시나요?
네 능력을 입증해 볼 테냐.
좋아요 안 누르면 3년 뒤에 머리 이렇게 됨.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Now you cannot live it up with you.
그렇게 성장을 잘한 케인은 사이드에서 계속해서 암살을 시도했습니다. 밟은 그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뭐 딩거가 조냐가 나오긴 했지만 조냐가 나왔어도 잘 큰 케인에게 1대1을 이기는 일은 쉽지 않은 일이죠. 그 후에 저는 독사의 송곳니를 샀습니다. 룰루처럼 shield를 걸어주는 챔피언이 있으면 가성비로 진짜 좋은 아이템이더라고요. 독사의 송곳니까지 갖춘 케인은 체력이 200밖에 안 되면서 짜오를 암살하러 다니더라고요. 무슨 깡인지는 모르겠는데 재밌어 보이네요. 그리고 짜오가 케인이 옆에 있는데 건방지게 타워 앞에서 라인을 정리하는데 스킬을 쓰더라고요. 이거 kill각이죠. 발걸음 분쇄기를 쓰면 slow가 90%나 걸리기 때문에 진짜 그암한테 잘못 걸리면 말도 안 되는 kill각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그렇게 저는 잘 큰 그암으로 게임을 carry 하면서 돌아다녔고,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밟은 그암이 왜 좋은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바루스와 룰루가 사이좋게 귀환을 하고 있죠. 이렇게 귀환하면 느리니까 제가 빨리 귀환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셨나요? 심지어 룰루 방어막 스킬까지 쓴 거죠. 진짜 요 근래 가장 시원한 그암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바로 <laughs> 나오는 서렌. 와, 진짜 완벽했다. 그렇게 넥서스가 터지면서 게임이 끝납니다. 저는 3명예를 받았고 압도적인 딜량으로 게임을 끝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루바.